안녕하세요. 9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주택시장 내 거래절벽 현상이 장기화하는 상황이므로 가격 약세와 동시에 지역 내 신축 공급량도 늘어나는 곳은 진입 과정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수도권에서는 인천 지역의 매매 가격이 뚜렷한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 입주 물량과 미분양주택도 늘어나고 있으므로 유의가 필요합니다. 반면 강원의 경우는 매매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는 가운데 분양과 미분양, 입주 물량이 모두 20에서 30% 감소세입니다. 이런 지역은 추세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지역으로 분류됩니다. 한편 20년에 43% 급등한 이후 약세 전환한 세종시는 우려와는 달리 분양과 미분양, 입주 등의 공급량 데이터가 큰 폭으로 감소하고 있어 일정 수준 조정기를 거친 이후 상승 전환할 가능성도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광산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2, 지난주 대비 0.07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1.9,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광주시 광산구 전체 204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3,087개로 지난주 대비 229개 감소하였습니다. 9개 단지에서 매물 10건이 가격을 올리고 40개 단지에서는 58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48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우산동, 대광 로제비앙의 103동 6층, 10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2억에서 4.3억으로 0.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우산동, 동산의 101동 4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5억에서 1.55억으로 500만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우산동, 세개수 영선 수촌중흥 S클래스 센트럴의 110동 2층, 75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1억에서 4억으로 0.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3,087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660개, 21.38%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723개, 55.81%, 동일 매물은 87개, 2.82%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1.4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938개, 62.78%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451개, 14.61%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81개, 2.62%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6.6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광주시 광산구 204개 아파트 단지에는 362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62개 평형에서 17.13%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61.05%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1.81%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광주시 광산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완동 해솔마을 현진해법일 1단지 평당가가 2,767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쌍암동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주상복합 평당가가 2,743만원으로 2위, 수완동 광주 수완대방노블랜드 6차 평당가가 2,412만원으로 3위, 수완동 광주 수완 코호롱 하늘채 평당가가 2,282만원으로 4위, 이어서 비아동 첨단금호어울림더테라스, 수완동 은빛마을 모아엘가, 장덕동 성덕마을 대방노블랜드 3차, 장덕동 성덕마을 대방노블랜드 5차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